이번에 요거 좀 말씀드릴게요. 개별 종목 비중 늘리는 방법, 혹은 뭐 한 종목 몰빵 뭐 이런 분산 투자하는 방법, 이런 걸 말씀을 해주셨는데, 일단은 질문을 종합적으로 한번, 그러니까 지금 오늘 생각해 볼 거는 내가 몰빵 투자 혹은 ETF 투자, 이 질문은 이제 ETF 투자에서 개별 종목으로, 혹은 뭐 두 번째 질문은 한 종목 몰빵에서 개별 종목에 대해서 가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저는 이걸 뭐라고 말씀드리고 싶냐 그러면은, ETF 투자든 한 종목 몰빵이든 아니면 내가 포트폴리오가 많은 상황이든 그냥 절대적으로 내가 매수의 원칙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매수의 원칙이 없으니까 ETF에 투자하는 경우도 발생을 하고요. 혹은 내가 백화점이 되는 경우도 발생하고요. 한 종목 몰빵을 하고 있다라는 분 같은 경우에는 아마 본인의 매수의 원칙에 맞는 기업을 골라서 거기에 다 들이붓고 계속 한 종목만 파니까 뭐 그 종목에 몰빵이 됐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 부분에서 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 그러면은, 지금 우리 잘 생각해 봅시다. 내가 요 원칙에서 차트 분석을 하고 수급 분석을 하고 그리고는 재무 분석을 하고 앞으로 성장성에 대한 분석을 해가지고, 그리고 내가 요걸 종합해가지고 투자 수익률과 투자 기간을 설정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본인이 어떤 종목을 보더라도 베이스 분석을 해가지고 투자하시면 돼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것저것 많이 보고 많은 보고서를 읽다 보니까 그냥 뭐 이것도 알고 저것도 알고 이렇게 하는데, 개인들이 뭐 저처럼 이렇게 하루에 5시간 6시간씩 계속 못 보니까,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내가 재무를 봤을 때 섹터별로 재무는 쉽게 볼 수 있어요. 차트도 쉽게 볼 수 있어. 수급 같은 경우에도 좀만 공부하면 얘가 대형주인지 중소형주인지 뭐 ETF에 어디 들어있는지 이런 거 보면은 금방 분석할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결국 이거거든요. 이 기업이 성장을 해야지만이 내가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야. 매매 말고 매수라 그러면 성장하는 기업을 찾아야 되는 게 맞잖아. 그러면 요 상황에서 뭐예요? 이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분석이 가능해야 돼요. 비즈니스 분석이 가능해야 돼. 그리고 이게 가능해야, 아, 얘가 10년 뒤에 100배 성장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래서 내가 인생을 걸어야 되는지 안 되는지를 알 수 있지. 그리고는 테슬라 같은 걸 내가 만약에 뭐 1억 투자해서 500만 원 넣어놨어. 그게 1000만 원 되자마자 매도를 할지. 아니야. 얘는 내가 언제까지 들고 갈 거야 라는 이런 전망이 뭐가 이해돼야 생기냐 이거죠. 이거야. 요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한 이해가 돼야 내가 투자 기간을 설정할 수 있고요. 내가 목표 수익률을 설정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제가 맨날 어떤 기업을 얘기할 때 이 기업은 뭘로 돈 법니다. 이 기업의 섹터는 뭡니다. 현재 섹터가 시황이 어떻습니다. 이 기업이 앞으로 바라보고 있는 뭐 기술은 방향은 이런 건 뭡니다라고 가장 먼저 설명드리는 이유가 이거예요. 이게 이해가 돼야 내가 투자를 해도 투자에 대한 확신이 생기고요. 그지? 그리고 여기에서 기술 경쟁력이 있는 기업이어야지만이 앞으로도 성장을 할 수 있겠지. 그래서 요런 부분에서 계속 이제 한 종목이 됐든, 그러니까 한 종목만 뚜고 파도 부자가 될 수 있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은, 내가 정말 그 기업을 경영하는 경영자 입장에서, 아니 경영하는 사람은 우리 서수길 대표님 보세요. 아프리카 TV만 키워가지고 지금 조단이 부자야. 조단이나 아니구나. 아, 빠졌구나. <laughs> 아, 예. 일론 머스크 봐봐요. 10년 동안 전기차 파가지고 성공시켜놓고 그 돈 가지고 우주 보내고 뉴럴 보내고 이제는 지가 SNS 하다가 답답하니까 SNS 이렇게 바꿔야지 해가지고 지금 트위터 몰빵 때리고 있잖아. 지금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를 안 봐요. 테슬라 안 챙겨. 본인이 트위터에 나는 지금 7일 동안 24시간 내내 트위터만 생각한다라고 트윗 썼잖아. 주가가 그러니까 지금 테슬라 주가는 계속 밀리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에요. 신경을 안 쓴대. 근데 걔는 뭘 얘기하는 거예요? 트위터가 돈 버는 기업이 돼가지고 지금 내가 인수한 가격이 얼마? 10배, 100배를 성장을 시키겠다라는 거를 그 꿈을 가지고 움직이는 거 아니야 지금. 대주주도 이러할진데 내가 정말로 큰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나도 그걸 해야죠. 제프 베조스 보세요. 아마존 창업하고 난 뒤에 20년 동안 그 한물만 파가지고 글로벌 부자 순위 2등이잖아. 2등. 그만큼 이제 역사에 이름을 남길 만큼 부자가 되는 사람은 이런 걸 보고 들어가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그 워렌 버핏 보고 대단하다고 하는 이유가 코카콜라를 지금 80년대 후반부터 샀으니까 90, 30년 넘게 보유하고 있지. 30년 동안 코카콜라를 끈덕지게 들고 있는 이 인내력에 대해서 우리는 탐복을 하는 거지. 코카콜라는 30년 전에도 글로벌 1등 음료였고 지금도 글로벌 1등이지. 뭐 펩시랑 경쟁은 하지만. 그러면은 요런 걸 놓고 보시면은 요거를 선택하고 30년 동안 견뎌내는 그 안목, 그걸 보고는 TSMC를 샀다라는 그 말 한마디에 TSMC가 10%씩 떠버리는 거 아니에요. 워렌 버핏이 샀대. 근데 여기에 가장 베이스가 되는 건 항상 말씀드리는 게 내가 그 기업, 그 산업 누가 좋대 도 중요한데 그거에 대한 팩트를 내가 체크할 수 있는 그런 공부가 필요한 거고요. 그 베이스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거. 이 비즈니스 모델이 얼마나 가능성이 있는지, 언제 돈을 벌 건지, 돈을 벌면 얼마나 벌 수 있는지, 연에 얼마나 성장할 수 있는지, 이거를 제대로 분석할 수 있으면은 그때부터는 종목이 몇 개가 되든 상관없다. 근데 개인은 그게 어려우니까 내가 이 비즈니스 모델이 이해가 되는 친구만 투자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뭐 이 기업은 이렇고요, 저 기업은 저렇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저도 잘못 설명드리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수 있으니까 뭐 참고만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게 필요한 거죠. 제가 말한 내용이 이해가 돼야 돼요. 맞지 맞지 하고 받아들여져야 돼. 그리고 그 이해된 기업을 매수 매도하면서 돈을 벌면은 내가 좀 더 공부하게 되고 좀 더 내가 아이디어를 확장해 나갈 수 있는 거고, 얘랑 관련된 기업을 또 투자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부분에 해가지고 계속 해가지고 뭔가 내가 얘 이렇게 돈 벌고 얘는 지금 타이밍이 아니니까 그러면 A 버리고 B로 갔다가 B 오르면은 A, B 팔고 또 A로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계속 뭔가 내가 투자할 수 있는 전략들이 계속 세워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매수의 원칙 가장 중요한 거는 비즈니스 모델이다. 요거. 그러고 난 뒤에 비싸냐 안 비싸냐 이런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은 모든 기업에 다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말 그대로 주식을 하기 위한 기본기고, 재무를 볼 줄 알아야 되고 차트를 분석하고 어느 정도 수급을 본다라는 건 이거는 그냥 기본 중에 기본기가 되는 거고, 비즈니스 모델이 이해가 되면 그 다음부터 뭐 봅니까? 좀 더 확장돼가지고 경제를 보고 그 뭐 여기다가 뭐 좀 더 뭐 여러 가지를 녹여서 뭐 매크로 보고 금리 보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애초에 매수 버튼을 누르기 전부터도 이걸 먼저 공부해놓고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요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위 말해서 제가 ETF 투자하는 이유는 아직까지 그 어떻게 보면 요 매수의 원칙이 세워지지 않아서 혹은 여기에 대한 내가 확신이 없기 때문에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근데 내가 진짜 매수를 하려면은 이 공부를 좀 더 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요 공부에서 맨날 이제 유튜브 댓글에 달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어떻게 경제 공부하시는데요? 어떻게 이걸 뭐 이렇게 주식에 대해서 공부하시나요? 할 때 저는 계속 말씀드린 게 이거예요. 저는 과거를 봅니다. 역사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과거라고 하는 여기가 여러 가지 그 옛날에 발생했던 일들을 지금으로 끌고 와보는 거지. 근데 그 관점에서 월스트리트에서는 이걸 이렇게 말씀합니다. 뭐 인문학. 인간이 어떻게 발전해 왔느냐가 앞으로 발전해 가는 그 방향에 대해서 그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부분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인문학에 대해서 이해가 되면은 아, 우리가 앞으로는 이렇게 되겠지. 그 소위 말해서 지금 전기로 바뀐 태양광으로 가는, 풍력으로 가는, 그리고 앞으로 수소로 갈 거다라고 하는, 그럼 수소로 가면 이런 것들이 필요할 거다라고 하는, 우주로 나갈 건데 우주로 나가려면 이런 기술이 필요할 거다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을 인문학적으로, 과학적으로, 그리고는 재무적으로, 기술적으로 이렇게 분석을 하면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뒤에 깔리려면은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요 부분에 있어가지고 계속해서 연습을 하고 관심을 가져야 투자에서도 좀 더 이게 내가 이해된 그 성과가 나온다는 거지. 이해된 수익이 나온다는 거지. 맨날 제가 매매를 부정적으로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거는 내가 이해를 못하는 수익이거든. 이거를 어떻게 보면 내가 반복적으로 차트만 분석해가지고 계속 scalping을 치고 돈을 벌면 차트만 이해해서 수익을 낸다. 그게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근데 그럴 거면 전업 투자해가지고 맨날 하루에 5시간, 6시간 차트를 봐야지. 그러면 차트만 보고 수익을 낼 수 있는 거고 차트를 읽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 다 필요 없어. 근데 문제는 베이스가 그러면 차트를 하루에 5시간, 6시간 또 봐야 돼요. 그래서 개인이 그게 하기 어렵다라고 하는 거고, 전업 투자자로 몇백억을 벌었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 이해 안 되는, 그러니까 개인 기준에서 이해 안 되는 수익, 이 가능한 이유가 그 사람들은 차트를 이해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내가 차트를 읽을 줄 안다 그러면은 저걸 하시는 게 맞는데, 차트를 읽을 줄 모르겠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아, 차트에서 매수 자리 정도를 그냥 분봉이 아닌 일봉, 주봉, 월봉으로 보시면서 정석 투자를 하자라는 거지. 이거를 제대로 하면 이것도 정석이 맞는데 이거의 99%는 4파라니까 1%는 이걸로 정파로 올라오지만 99%는 4파예요. 그래서 저는 뭐 요걸 얘기하는 거지. 정파로 가자고, 정석으로 가자고. 요거 하고 난 뒤에 좀 더 여유가 생기고 난 뒤에 여윳돈으로 이거 연습하면서 나중에 이거 하셔도 문제 없어. 그리고는 저도 처음에는 이게 될 줄 알았는데 이게 안 됐거든요. 저도 처음에 단타 치고 scalping 치면은 필패였어. 그런데 경제를 공부를 하고 매크로를 공부를 하고 기업들을 공부를 하고 이슈를 공부하면서 지금 시장의 심리, 지금 뭐 지수가 좋은 건지 지수가 안 좋은 건지 이런 걸 다 보고 난 뒤에 다시 이거를 보니까, 다시 차트를 보니까 조금 이해는 돼요. 예, 조금 이해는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제가 대피를 할 때, 아, 이제 빈살만은 뭐 끝났다. 왔으니까 끝났다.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그 심리의 룰 공식에 대해서도 계속 보다 보면은 보여요. 아, 이제 뭐가 튀겠네. 뭐 끝났겠네. 이런 것들이 보이는 어떠한 그런 구간들이나 그런 뭐 흐름들이 있고, 그러고 난 뒤에 그게 보이면은 그때 도전해도 안 늦어요. 그러니까 항상 질문을 주실 때마다 어떻게 하면 돈을 벌어요? 아니, 그 질문이 맞아요. 근데 그 돈을 버는 거에 공식은 없지만 과정은 있다. 정답은 없지만 과정은 있어요. 저는 계속 말씀드리는 게, 경제가 어느 정도 이해가 되고 내가 시드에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그리고 내가 주식 매수 매도에 어느 정도 좀 내가 생각해도 내가 다른 사람한테 알려줘도 될 만큼 경험치가 쌓이고 난 뒤에 좀 더 high risk high return을 들어가자는 거죠. 여기 들어가야지. 처음부터 이쪽으로 들어가시니까 운 좋게 돈 벌면은 다 날리고, 혹은 처음부터 많이 잃고는 도망가고, 요게 조금 많죠. 그래서 요런 거를 조금 기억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진짜 진심으로 뭐 이것저것 또 많이 말씀을 드리게 됐는데, low risk high return 없는가라고 하시는데, low risk high return이요, 나중 되면은 그게 보여요. arbitrage라 해가지고 low risk high return이 충분히 가능은 합니다. 지금도 그런 게 몇 개 널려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회사채 시장에서 좀 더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게 맞는데, 회사채 시장에서 절대 안 망하는 뭐 기간산업이라든지 절대 안 망할 만한 그런 기업이 지금 채권들이 폭락해가지고 막 3분의 1 토막씩 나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arbitrage는 아닌데 채권 시장이니까. 근데 걔네들은 금리가 정상화되고 부도가 안 나면은 수익률이 60% 80%씩 나와요. 지금 채권하는 형들은 오히려 콧바람 풍풍 하는 형들 많이 계세요. 근데 그것도 기업 분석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주식을 꽤나 오래 하신 분들은 지금 채권 보면서 야 저거는 괜찮지 않냐라고 이렇게 서로서로 주고받는 그런 기업들이 몇 있어요. 그리고 또 있는 거, 또 뭐 괜찮다라고 볼 수 있는 혹은 뭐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부분이, 저는 블리자드. 왜? 블리자드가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인수를 진행 중인데 그게 아마 80 몇 달러일 겁니다. 블리자드가. 근데 지금 블리자드의 주가를 보시면은 액티비전 블리자드 보시면 지금 70달러대예요. 이게 arbitrage지. 인수되면은 80달러다. 80 몇 달러일 거예요. 인수되면. 그냥 앉아서 먹는 거거든. 그리고는 이거는 무위험 고수익으로 볼 수 있지. 사놓기만 하면 올라가니까. 인수되면. 인수가 안 되면 디아블로4가 잘 되겠지 뭐 이런 거. 저는 블리자드는 지금 주가는 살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디아블로4가 워낙 기대가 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솔직히 저는 게임주는 이번에 좀 펄어비스랑 크래프톤 많이 처물리긴 했는데, 저는 그 전부터 게임주에서는 돈을 좀 많이 벌었었거든, 자주. 그 이유가 뭐냐면 게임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니까. 그런 관점에서 솔직히 저는 액티비전 블리자드 같은 경우는 공부를, 게임에 관심 있는 분들은 공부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 저건 arbitrage도 가능할 것 같다. 그리고 워렌 버핏도, 버크셔도 사고 있다더라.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이런 부분이 주식 투자에서 꼭 내가 그러니까 공부 매수의 원칙을 세우셔야 내가 진짜로 이제 살 수 있는 부분이니까, 한 종목을 패든 세 종목을 패든 열 종목을 패든 상관없어요. 대신에 매수할 때 어떤 기준이 있냐에 따라 가지고 내 투자의 수익률이 결정될 수 있다라는 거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거는 매수의 원칙.